나 박휘순, KBS 공채 20기. 북경 오리를 때려잡으며 개그 외길을 걸은 지 어언 16년. 하지만 이제 개그만으로는 안 된다. 나 박휘순, 큰 뜻을 품고 북경 오리 전문 스타트업을 창업하려 한다. 이미 시장은 레드 오션.
박휘순 씨!
네?
저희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네, 2시간 전부터 와 있었습니다.
한 나라의 근간이 되는 산업 경제. 레드 오션, 스타트업, 이노베이션, 퍼펙트 스톰. 모두 산업 경제와 관련된 외래 용어들인데요. 쉬운 우리말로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산업 경제와 관련된 외래 용어들을 우리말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먼저 레드오션은 이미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어 경쟁이 매우 치열한 시장을 말하는데요. 포화 시장이라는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많이 도전하는 스타트업은 혁신적 기술과 아이디어를 보유하고 있으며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창업 기업을 가리키는데요. 새싹 기업 혹은 창업 초기 기업으로 바꾸어 쓸 수 있고요. 이노베이션은 혁신 또는 기술 혁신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퍼펙트 스톰이라는 말은 들어보셨나요? 두 가지 이상의 악재가 동시에 발생해서 나타나는 심각한 경제 위기를 퍼펙트 스톰이라고 부르는데요. 초대형 경제 위기라는 말로 바꿨으면 더욱 이해가 쉽겠죠? 박휘순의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림. 오늘은 산업 경제 용어들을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경제인연합회 부회장 권태신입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는 코로나19 상황에서도 현장에서 애쓰시는 수많은 기업인과 자영업자 여러분께 힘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 드리겠습니다. 기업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인 새싹 기업을 전설 속의 동물인 유니콘에 비유하여 유니콘 기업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유니콘 기업은 쉬운 우리말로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을까요?